2025년 1월 26일 이수페타시스 차트 분석합니다. 이수페타시스가 1월 24일 날 28% 넘게 급등을 했습니다. 제가 1월 21일, 1월 22일에도 제 검색기 불러주는 여기 있죠? 매일매일 그 종가로 알려주는 거기에도 있었어요.
영풍, 비츠로셀, 이수페타시스, 대덕전자, 리노.
네, 이수페타시스 1월 21일 검색기에도 있었고, 1월 20일, 1월 22일,
2025 BHR
1월 22일에는 몇 프로 올랐냐? 예, 4%. 1월 22일에도,
도전 PM 아난티 한화
예, 1월 22일에도 있었습니다.
HD 현대 마린 솔루션, 쎄트렉 아이, LS 카페 24, 제룡전기, SK스퀘어, 이수페타시스, 이오테크.
<clears throat> 제가 이렇게 그 종가에 불러주는 61선 위 시총 5천억 이상, 물론 다 가는 건 아니에요. 잘 고르면 이렇게 급등주를 골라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한 세 종목 정도 뽑아서 한 종목이 급등하면 수익 보는 거죠. 한 세 종목 골고루, <clears throat> 그러니까 1대 1대 1, 그러니까 세 종목 만약에 뭐 1,500만 원 투자한다고 하면 500만 원, 500만 원, 500만 원 매수해서 한 종목이 대박 나면 되는 거죠. 그리고 손절가 정하고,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수페타시스가 28% 종가에 올랐는데, 그러니까 여기 이날 22일 날 샀거나 21일 날 샀으면 대박이었죠. 다 제가 검색기 불러주는 여기 23일에도 있었어요. <clears throat> 다 제가 그 검색기를 불러줍니다. 급등주 23일에도
1월 23일 작긴 한데 보실 수 있을걸? 예, 보실 수 있죠?
여기도 있습니다.
이거는 좀 작.
이수페타시스 1.59 내렸네. 1.29 올랐네요.
여기 있죠? 이수페타시스. <laughs> 그래서 제 검색기 불러주는 그 영상을 보시면 잘 골라낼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그전에 이거를 무료로 배포를 했는데 이제 무료로 안 하고 이제 12,000원, 월 12,000원 내시는 멤버십 회원들한테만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것도 사실 굉장히 이게 확률이, 적중률이 높아요. 제 검색기는. 근데 무조건 <clears throat> 거기 뜬다고 해서 다 급등하는 거 아니고 매매 방식이 있죠. 무조건 사시면 안 돼요. 얘가 가다가도 떨어질 확률이 있어요. 그래서 항상 몰빵하지 말고 이수페타시스 내가 좋게 본다 그러면 5대5로 나눠서 사라고 해요. 예. 대신 여기 <clears throat> 손절은 지켜줘야 돼요. 여기 가장 바닥 라인 여기를 손절로 잡고 여기까지 분할 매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 이탈하면 더 하락하는 거죠. 근데 여기까지는 하락하지는 않을 것 같았어. 근데 반드시 내가 여기서 사든 여기서 사든 하락을 염두에 두고 50대 50으로 나눠서 산다. 50% 50% 그렇게. 그러면 내가 1,000만 원인데 500만 원치 샀다. 그러면 500만 원 가지고 올라갈 때 올라간 만큼 수익을 보고 나오면 됩니다. 만약에 이제 500만 원치 샀는데 더 떨어진다. 그러면 이제 여기 내려갈 때 추가 매수하면 됩니다. 근데 22,000원 내려가면 진짜로 그거는 하락 전환이기 때문에 그때는 좀, 저는 매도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전량 매도 말고 50% 매도하고 관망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더 떨어지면 더 이제 매수하거나. 그런데 이제 이게 신저가를 향해서 가는 거는 진짜 안 좋아요. 그때는 뭔가 회사에 악재가 생긴 경우가 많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저라면 굳이 요 지지선 아래로 내려가면 그냥 손실 보고 그냥, 저는 매도합니다. 너무 또 내려가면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근데 제가 지금 얘기를 하지만 이수페타시스가 지금 이렇게 바닥에서 많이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21,000원에서 지금 4만원 됐잖아요. 바닥에서 이렇게 두 배 올랐어요. 시총이 2조 5천억이죠. 두 배 오른 자리에서 들어가면 돼요. 물론 얘가 여기 뚫고 더 갈 수도 있죠. 하지만 바닥에서 두 배 오른 자리에서 굳이 들어가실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는 이 주가를 여기 고점에서 고점과 비교해서 싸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항상 이 바닥에서 오른 자리에서 생각을 하셔야 돼요. 물론 이거를 또 무시하고 얘가 이제 뭐 작전주이거나 뭐 호재가 있거나 다 작전주죠 뭐 세력이. 그러면 더 무시하고 또 전고 무시하고 여기까지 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 한국 주식은 좀 지금 상황에서는 그렇게 막 가는 추세는 아닙니다. 여기 보면 전고에 항상 이게 보면 전고하고 이렇게 쌍바닥이죠. 쌍바닥. 쌍바닥에서는 강한 반등이 나옵니다. 반등이 나올 확률이 큽니다. 반등 나온다가 아니고. 근데 지금 자리에서는 전고에 가까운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시면 물려요. 물려. 제가 그거 알려드리려고 이수페타시스를 분석을 했습니다. 물론 제 검색기에 뽑힌 종목이 상승 확률이 높다라는 걸 말씀드리기도 하고, 이제 지금 이런 자리에서는 바닥에서 많이 올랐기 때문에 매매할 때 조심해야 된다. 그거를 말씀드리려고 한 겁니다. 물론 여기서도 매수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제 주식으로 딱히 손실을 크게 보지 않고 매매하시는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적립식으로 모아가는 분들이에요. 적립식. 주가가 오르거나 내리거나 일정의 월급에서 얼마씩 얼마씩 그 주식을 사 모으시는 분들이 결국 크게 수익을 보거나 아니면 손실도 크게 보지 않는 투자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못해도 본전인 주식 투자 매매가 월급에서 얼마씩 떼갖고 아 좋다는 주식을 꾸준히 사 모으시는 분들이 크게 손실을 보지 않으면서도 수익을 볼 확률이 높습니다. 이렇게 주식이 떨어질 때마다 이게 사셨던 분들은 어때요? 수익을 보죠. <laughs> 근데 이런 자리에서 몰빵을 했다? 견디기가 힘듭니다. 갈수록 마이너스 비중이 커지니까요. 마이너스 액이 커지니까. 근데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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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모으신 분들은 물론 비중은 커지지만 이제 손실 확률은 퍼센트는 낮아지죠. 네, 제가 이수페타시스 종목 검색해서 뽑아드렸고요. 근데 제 회원들한테 이게 탁 집어서 종목을 드리지 못한 거는 좀 아쉽게 생각합니다. 저는 시총 5천억 이상 종목 위주로 분석을 추천하고 분석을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그렇고요. 시총 5천억 이하는 좀 변동성이 너무 들쭉날쭉이고 테마주가 많아요. 그래서 이 개인들이 물론 그런 종목도 괜찮은 종목을 이렇게 적립식으로 월급에서 얼마씩 사서 모으는 것도 방법이긴 합니다. 근데 좀 안정적인 매매하기 위해서는 시총 5천억 이상, 그리고 재무제표가 나쁘지 않고 그런 주식 위주로 매매를 하는 것이 안전하다고 봅니다. 이상입니다.